쉰다는 건자. 석이 얼굴이 피어오르네. 신기하네.
히트!
형, 핸드폰 보세요.
왔어, 왔어. 오케이, 따라왔어. 계속 따라왔는데, 이가
오, 아직 모르는 거야, 고기가. 오우, 야, 나 땡기지 않은데?
오케이.
너무 땡기지 마시고.
아, 근데 그렇게 크진 않아.
아니야?
아까 바이트.
일로 다 헤엄치는 걸 수도 있어.
아, 좋다, 선마. 올라와라, 이번엔. 오오오오오, 잠깐.
아, 그거잖아요, 그거잖아요.
잠깐. 큰데? 오. 와! 크다, 이거.
여기, 드래곤 좋아요.
크다, 크다.
콕콕콕.
커, 커. 와!
오!
와! 와!
올려, 머리.
아.
오케이.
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힘 좋아요.
아.
야, 버텨, 버텨, 버텨. 릴 감지 말고.
와. <laughs> 형님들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요?
드랙 세팅 몇 번?
괜찮아.
아, 선물 미쳤습니다.
아직도 맞죠?
일단 버티기. 와, 근데 진짜 힘들다.
맞아. 그걸 안 치고 있는 거야.
아. 아.
감사합니다.
아.
오, 좋아요.
아, 내 운동을 안 하긴, 내 운동을,
드랙 얼마나 잠갔어요?
그래, 건들지 마세요.
아까, 아, 운동을 안 하긴 했나 보다, 세상에.
아니, 건들다면서요.
와. 야.
그죠?
아, 놓지 말고. 놓지 안 해요. 아, 뭐. 요즘 여기. 기다려요.
와, 이거 진짜.
네.
와.
버텨요, 버텨요.
아, 뺄 때는 놓지 말고.
와.
힘줄 때는 들지 마요.
슬랙 안 쓰고, 슬랙 신경 맞아.
그냥 이제 힘 빠지면은, 야, 라인 겁나 끌고 나갔네.
와.
사장님,
이거 올릴 때
와.
진짜 대물일 수도 있어.
형, 진짜 허리가 나갈 것 같아, 허리가.
괜찮아요. 형 따위야.
아니, 이거 파이팅 벨트가 지금 잘못됐어.
됐네. 아, 밑으로 꽂히는.
그래서 지금 너무 아파.
제가 일부러 그런 거 드린 거예요.
와. 야, 이거 진짜, 이거 뽑을 수 있을라나?
야, 이것도 들지 마.
이거 들면, 힘만 슬랙 빠져요.
야, 이거 너무 거 아니야?
아, 진짜로 장난 아니야.
드랙에 있는 드랙력이 몇, 드랙 얼마나
아니에요, 형님. 이거 못해도 무조건 130 이상. 진짜로.
이제
올라와. 이제 올라온다.
아, 씨. 아.
이 맛에 빅게임.
아. 아. 아, 나이스! 서해안 외연도권 파핑 게임 마치고 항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제가 사용한 로드 잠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녀석은요, P2 8.6피트의 길이를 갖고 있습니다. Drag max는 11kg고요. 루어 베스트는 120, 그리고 라인은 4호에서 6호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. 제가 오늘 이 로드를 P2를 처음 사용해봤어요. 사실 원래 P4를 사용해봤는데 그거보다 조금 하드해서 비거리가 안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솔직히 좀 놀랬습니다. 좀 하드한데 비거리가 정말 잘 나왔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랜딩하는 장면 보셨다시피 이 로드 휨새라던가 부시리를 제압하는 능력이 상당히 뛰어났습니다. 그래서 이게 초반에 입문하기도 상당히 좋은 로드일 것 같아요. 이 로드 한번 구입하셔서 부시리 손맛 진하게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강력 추천해드립니다. 자, 그럼 이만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퇴근!